백석동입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어, 성경 마태복음부터 계시록까지 맨 앞에 부분만 에, 어, 이십칠 칼럼, 그리고 또 구약 어, 창세기부터 어, 말라기까지 어, 삼십구 칼럼, 총 육십육 칼럼으로 이렇게 두루마리로 만들어 놨습니다. 또 뿐만 아니고 어, 정권서기, 예, 룻기, 룻기서, 정권, 또 그 외에 또 한 권씩 써가는 그런 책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, 사백 년경에 썼던 그 사본, 어, 복사본, 그리고 또 필사, 직접 한 거, 계시록, 또 마가복음, 어, 그리고 신약의 그 산상수훈이라든지 어, 라틴어의 어, 신앙고백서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, 와서 직접 보실 수 있는 것은 어, 시편 백십구 편 알, 알렙베트 기물 달렐부터 타브까지 스물두 개, 그 외에 어, 일 편 백오십 편 등 시편, 다수의 시편들이 있습니다.